기다려. 올라가자. 켜졌다. 연속 켜졌네. 건너가. 요쪽, 요쪽. 요쪽, 요쪽. 아, 다리 아파. 우리 많이 걸었다, 도담아. 어, 찬물에 확 담그고 싶어, 도담아. 아, 형아도 이렇게 담그고 싶은데 도담이 얼마나 담그고 싶을까? 도담이 형아랑 목욕할까? 그건 싫지? 알았어, 알았어. 도담이는 시원한 냉동 우유 하나 먹고 자. 우유 샤베트 하나 먹자. 가서. 형아가 샤워하고 우유 샤베트 하나 해줄게. 아, 이쪽으로. 형아 우유, 우유 샤베트 하나 해줄게. 아유, 엄청 더워. 어. 야, 아직 칠월도 안 됐는데 이렇게 더우면 어떡하냐, 이제. 큰일 났다. 우리 큰일 났어, 도담아. 어? 뭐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아직 이제 유월 달인데 벌써 이렇게 더워. <laughs> 아직 유월 이십 일도 안 됐는데. 오늘 십칠 일인데 벌써 이렇게 더우면 어떡하지? 아이고, 큰일 났네. <laughs> 도담이 이렇게 벌써 헥헥거려. 아이고, 큰일 났네.
도담 개인 풀장도 작년에 무료 나눔 해가, 아, 작년이 아니지? 몇 년 됐지? 무료 나눔해서 줘버렸는데. 그치? 아이, 도담이 개인 풀장 하나 새로 살까? 도담이가 안 써가지고 나누면 나눠버렸는데. 하긴 뭐 도담이 매일 들어가니까 뭐 그 필요 없나? 가자. 아, 아, 후덥지근해. 아, 너무 후덥지근해. 아, 찝찝해. 다 했다. 아, 더워. 아, 더워. 내일 수요일. 아, 금요일부터 비 온다니까. 어, 오늘 빨래 돌려가지고 내일 아침에 널어놓고 출근해야 되겠다. 그치? 그래야 되겠지, 아가? 어, 어, 어. 입도 바짝바짝 마르고. 아이고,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어. 차가, 차 불이 들어왔어. 얘 왜 내려가? 차 궁뎅이가 내려갔어. 우리 차 안 탈 건데, 그치? 쟤는 제 일을 하는 거야. 아유, 들어가자. 어우. 일단 물 시원한 거 새로 떠줄게, 형아가. 물 새로 떠줄게.